김 소장 말대로 진짜 팔아야 되나? 몇 년 동안 그냥 놔둬도 아무 문제 없었는데.
예.
여러분, 오랫동안 농사 안 짓고 농지를 그냥 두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내 땅인데 뭐가 문제야? 농사 안 지어도 지금까지 아무 말 없었는데 가끔 풀만 베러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분들 이제 정말 큰일 났습니다. 벌금 폭탄으로 내 땅이 사라지게 됐으니까요. 오늘 이 영상 보시고 하루라도 빨리 움직이셔야 합니다. 그래야 내 소중한 땅을 지키면서 몰라서 못 챙긴 평생 소득도 생깁니다. 2026년 농지 개정안으로 앞으로 어떤 농지가 직격탄을 맞는지, 누가 손해를 보게 되는지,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끝까지 보셔야 본인 땅이 안전한지 아니면 이미 위험 구간에 들어왔는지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 우측 아래 빨간 버튼 눌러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농지법에 대한 긴급사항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2026년 농지법 개정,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정부가 농지를 풀어준 거 아니야? 이제 막 지어도 되는 거 아니야? 화장실 허용이라며. 하지만 핵심은 전혀 다릅니다. 이번 개정의 진짜 방향은 규제 완화가 아닙니다. 정부는 농지를 마음대로 쓰게 하려고 기준을 바꾼 게 아니라 농지를 다시 분류하고 정리하기 위해 기준을 바꾼 겁니다. 우리나라 농촌, 지금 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다 도시로 떠나고 농사 짓는 분들은 점점 고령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정부가 내린 결론이 뭐냐? 이제는 농업인만 농지를 소유한다는 원칙을 좀 완화하자. 대신 투기는 확실하게 막자. 쉽게 말해서 당근과 채찍 전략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농지 정책의 큰 흐름은 명확합니다. 예전에는 누가 갖고 있느냐가 중요했다면 이제는 어떻게 쓰고 있느냐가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구조가 이렇게 바뀝니다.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의 농지는 활용을 허용합니다. 반대로 아무것도 안 하면서 땅만 붙들고 있는 농지는 강력하게 걸러냅니다. 기회를 주는 땅과 정리 대상이 되는 땅을 명확하게 나누겠다는 뜻입니다. 이걸 이해하셔야 아, 이게 단순히 화장실 얘기가 아니구나 하고 감이 오실 겁니다. 그럼 기회는 어디에 있을까요? 앞으로 농지의 기회는 인구 감소 지역에 집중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89개 시군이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들은 사실상 규제 특례 실험 구역이 됩니다.
여기서는 비농업인도 훨씬 쉽게 농지를 취득하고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의 농지는 그냥 두면 아예 쓸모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정부는 차라리 쓰게 하자는 쪽으로 방향을 튼 겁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 소규모 농지 취득 절차가 확 간소화됩니다. 지금까지는 비농업인이 300평 정도 되는 작은 농지를 사려고 해도 농지위원회 심사를 받아야 했어요. 서류 준비하고 심사 기다리고 정말 복잡했죠. 그런데 2026년부터는 인구 감소 지역에서 1000제곱미터, 그러니까 약 300평 미만의 소규모 농지를 살 때는 이 농지위원회 심사가 면제될 전망입니다. 예전에는 은퇴하고 작은 텃밭 하나 가꾸고 싶어 땅을 알아봐도 온갖 서류 준비하고 심사받느라 몇 달씩 걸렸어요. 그런데 이제는 일반 부동산 거래하듯이 훨씬 간단하게 농지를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절대농지라고 불리는 농업진흥지역 내 농지도 주말 체험 영농 목적으로 소유할 수 있게 됩니다. 농업진흥지역이라는 게 있어요. 쉽게 말해서 이 땅은 농사를 위해 꼭 보존해야 할 우량 농지다라고 이렇게 국가가 지정한 땅입니다. 그래서 절대농지라고도 부르죠. 지금까지는 이런 땅은 농업인만 소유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인구 감소 지역에서는 이 원칙도 완화됩니다. 주말마다 내려가서 체험 영농하겠습니다. 이런 목적이면 비농업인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임대 관련 규제도 확 풀립니다. 농지를 사서 직접 농사 못 짓고 남에게 빌려주려면 원래는 본인이 3년 이상 직접 농사를 지은 이력이 있어야 했어요. 그런데 이 요건이 1년으로 단축됩니다. 심지어 인구 감소 지역에서는 장기로 임대할 거예요 라고 약속하면 직접 경작 안 해도 농지 소유를 허용하는 방안까지 추진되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 예를 들어볼게요. 70세에 은퇴하신 김 선생님이 계세요. 귀농은 하고 싶은데 체력이 걱정되시는 거예요. 내가 직접 농사를 3년씩이나 지을 수 있을까? 고민되시죠? 그런데 이제는 1년만 해보시고 힘들면 젊은 청년 농부한테 임대해 주셔도 됩니다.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나는 땅 사서 청년 농부 지원할 거야. 이것도 가능해지는 거예요. 은퇴 세대의 농지를 청년 세대가 활용하는 구조도 열립니다. 예전 같으면 그냥 꿈 같은 이야기였던 주말 농장, 세컨 라이프용 농지가 이제는 제도 안으로 들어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럼 나도 가능하겠네? 맞습니다. 조건을 맞춘다면 가능해집니다. 문제는 조건을 무시한 농지입니다. 이제 가장 오해가 많은 부분, 체류형 쉼터와 화장실 이야기입니다. 농지에 화장실이 허용됐다. 이 말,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왜 화장실을 허용했을까요? 편하라고가 아닙니다. 정부의 의도는 하나입니다.
구분하겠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농지는 애매했습니다. 농막인지 주거인지 잠을 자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서 불법이 넘쳐났고 단속도 어려웠습니다. 지금까지 농지에 화장실 만드는 게 왜 문제였냐? 농지법상 농지는 농작물 재배에 직접 필요한 시설만 세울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법 해석상 화장실은 농사에 직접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사람이 일하는데 화장실이 필요 없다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몰래 화장실 만들고 가슴 졸이며 사셨어요. 누가 신고하면 어쩌지, 단속 나오면 어쩌나 하면서요. 특히 여성 농업인 분들이 정말 고통스러워하셨죠. 들판에서 일하다가 화장실 가려면 한참을 차 타고 가야 하는 경우도 많았으니까요. 드디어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2026년 하반기부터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만 맞추면 복잡한 허가 절차 없이 신고만으로 화장실과 주차장을 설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법이 공포된 후 6개월 뒤부터 적용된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법 통과됐다고 지금 당장 공사 시작하시면 안 돼요. 2026년 8월 이후 하반기부터 본격 적용될 예정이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리셔야 합니다. 이제는 다릅니다. 체류형 쉼터는 법적으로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기존에 농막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런데 농막은 법적으로 숙박이 금지되어 있었어요. 취사도 애매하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말마다 시골 내려가시는데 어디서 자지? 이게 늘 고민이었죠. 이제 그 문제가 해결됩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는 합법적으로 취사도 하고 숙박도 할 수 있어요. 마치 작은 세컨드 하우스를 갖는 거죠. 구체적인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면적은 연면적 33제곱미터, 그러니까 약 10평 이내로 지을 수 있어요. 여기에 데크나 정화조, 처마 같은 건 면적에서 제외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10평보다 좀 더 여유 있게 지을 수 있다는 얘기죠. 존치 기간은 최장 12년입니다. 3년마다 연장 신청하면 되고요. 그리고 세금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있어요. 이 쉼터는 비주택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양도세나 종합부동산세가 면제됩니다. 취득세랑 재산세만 내면 돼요. 단 조건이 있습니다. 쉼터를 짓고 싶으면 쉼터 면적의 2배 이상 되는 농지에서 실제로 농사를 지으셔야 해요. 10평짜리 쉼터 지으려면 최소 20평 이상은 농사를 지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투기를 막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예요. 그리고 입지 조건도 있어요. 소방차나 응급차가 들어올 수 있는 도로에 접해 있어야 하고 산사태 위험 지역 같은 곳에는 지을 수 없어요. 안전을 위한 규정이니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기존에 불법으로 농막 지으신 분들도 희소식이 있어요. 3년의 유예 기간 안에 쉼터 기준을 맞추면 양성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안전 기준 확인하시고 필요한 보완 작업하셔서 정식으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기존 농막은 일부 편의시설이 완화되지만 기준 없이 방치하면 더 이상 넘어가지 않습니다. 화장실과 주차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몰래 만드는 시대가 아니라 신고하고 관리받는 구조입니다. 신고 없이 설치하면 바로 문제됩니다. 즉, 이제는 애매하게 버티는 농지가 가장 위험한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진짜 무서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2026년 이후 농지는 가만히 두는 순간 손해가 시작되는 자산이 됩니다. 농지대장을 중심으로 관리 체계가 완전히 바뀝니다. 화장실 만들었다, 주차장 만들었다, 쉼터 지었다, 임대 계약 맺었다. 이런 변동 사항이 생기면 반드시 60일 이내에 농지대장 변경 신청을 하셔야 해요. 에이, 신고 안 해도 누가 알겠어? 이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2026년부터는 위성사진이랑 드론으로 다 확인합니다. AI가 분석까지 해요. 신고 안 하고 몰래 지은 거 다 적발됩니다. 설마 내 땅까지 보겠어? 이 생각, 이제는 위험합니다. 걸리면 어떻게 되냐고요? 최대 500만 원의 과태료가 나옵니다. 거짓으로 신고하면 500만 원, 아예 신고 안 하면 그것도 500만 원까지 나올 수 있어요. 내 돈 500만 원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꼭 60일 안에 신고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실제로 농사를 지으셔야 합니다. 법이 완화됐다고 해서 땅만 사두고 놀리시면 안 돼요. 쉼터 지으셨으면 최소한 쉼터 면적의 2배는 농사 지으셔야 하고 일반 농지도 마찬가지예요. 농지를 샀는데 농사를 안 지으면 정부에서 처분 명령이 내려옵니다. 이 땅 팔아라 이런 명령이죠. 그런데도 안 팔고 버티면 여기서 정말 무서운 일이 벌어집니다. 처분 명령이 내려오고 그걸 이행하지 않으면 매년 토지가액의 25%가 부과됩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구체적인 숫자로 보여드릴게요. 만약 여러분이 공시지가 1억 원짜리 농지를 갖고 계시다고 가정해 볼게요. 약 300평 정도 되는 땅이에요. 그런데 농사를 안 지어서 정부로부터 이 땅 처분하세요 명령을 받았는데도 싫어, 안 팔아 하고 버틴다고 가정할게요. 그럼 첫 해에 바로 2,500만 원의 벌금이 나옵니다. 공시지가의 25%예요. 에이, 한 번만 내면 되겠지? 아닙니다. 다음 해에도 또 2,500만 원 나와요. 그 다음 해에도 또 그 다음 해에도 계속 나옵니다. 4년만 버티면 어떻게 될까요? 벌금 합계가 1억 원이 돼요. 땅값이랑 똑같아지는 거죠. 한마디로 4년 만에 내 땅이 벌금으로 싹 녹아서 증발해버리는 겁니다. 몇 년이면 땅값만큼 벌금이 나옵니다.
이게 농담이 아니에요. 정부가 가짜 농부들, 이제 설 자리 없다고 못을 박은 거예요. 투기 목적으로 농지 사두는 거 절대 용납 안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입니다. 세금 혜택은 진짜 자경에게만 남습니다. 직접 농사 짓기 힘드시면 농지은행에 위탁해서 합법적으로 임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이행강제금 걱정 전혀 없어요. 오히려 8년 이상 직접 경작하시면 나중에 땅 팔 때 양도세 감면 혜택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8년 자경 감면이라고 해서 1년에 1억 원, 5년에 2억 원 한도로 양도세를 감면해줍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사업소득이랑 총급여를 합쳐서 연 3,700만 원 이상이시면 자경으로 안 쳐줘요. 은퇴하신 분들은 대부분 해당 안 되시니까 이 혜택 누리실 수 있을 거예요. 결국 선택은 셋 중 하나입니다. 정리하거나 활용하거나 임대 위탁하거나 아무 선택도 하지 않으면 그게 바로 손실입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2026년 농지법은 농지를 자산으로 보던 시대에서 관리 대상으로 보는 시대로 넘어간 법입니다. 인구 감소지역 89개 시군에서는 농지 소유가 쉬워집니다. 300평 미만은 농지위원회 심사 면제, 직접 경작 요건은 3년에서 1년으로 10평짜리 체류형 쉼터도 가능하고 화장실과 주차장도 2026년 8월 이후부터 신고만으로 설치 가능합니다. 하지만 관리는 엄격해집니다. 60일 내 신고 안 하면 500만원 과태료, 농사 안 지으면 매년 땅값의 25%씩 벌금, 4년이면 땅값만큼 벌금 납부합니다. 반대로 8년 자경하면 양도세 최대 2억 원 감면, 사업소득 3,700만 원 미만이면 은퇴자도 혜택받을 수 있습니다. 법을 모르면 재산이 위험해집니다. 지금 점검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선택권 자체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마지막 점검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 가지고 계신 농지, 과연 안전한 상태인지 한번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릴 게 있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2026년 시행 예정인 개정안을 바탕으로 한 거예요. 구체적인 시행령이나 지자체별 조례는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농지 취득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해당 시군청 농지과에 확인 전화 한 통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현재 농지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 은퇴 준비 중이신 분들, 귀농 계획 있으신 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